프롬 소프트웨어의 다크 소울 시리즈로 대표되는 소울라이크 장르의 특징은 꿈도 희망도 없는 암울한 게임 배경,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끈기와 인내를 요구하는 난이도, 이 두 가지를 온몸으로 체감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것이죠. 처음 입문한 유저들은 마치 악마와도 같은 난이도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분명 초반 스테이지인데 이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적의 무기에 베어 계속해서 죽음을 맞이하며 바닥에 쓰러진 자신의 캐릭터를 보게 되니까요. 하지만 이러한 일련의 도전을 반복하다 보면 적의 패턴을 파악하여 회피와 방어 컨트롤로 공격을 피하고 거점을 찾아 반격하는 전투 플레이에 익숙해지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며 그 과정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임이 바로 소울라이크입니다.
おかえりなさい。
지난 구월 이십육일 출시된 반다이남코 엔터테인먼트의 코드베인은 프롬 소프트웨어의 소울 시리즈와 아주 유사합니다.
珍しいな。ほとんどの記憶を失うとは。女一人で血 涙狩りか。
私だって手荒 な真似はしたくない の。
레버넌트라 불리는 흡혈귀들의 이야기로 어둡고 짙은 아포칼립스 세계관과 심장을 찔리지 않는 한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난다는 설정으로 소울 시리즈의 화톳불 개념의 겨우살이를 기점으로 다시 살아나며 강력한 적들과 싸워나간다는 점이 말이죠.
レブナ ントは血の代替物である血涙を飲 むことで血の 渇きを癒してきた。ここも枯れたか。ひどい 景色だろう。この世界には 必要なんだ。分け隔てなく 平等に分け与えられるほどの血涙が。 ロストに落ちた やつ二 度 と元には戻らない。
전투 시스템 측면에서도 유사한 점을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 제한되어 있는 스태미너를 소비하여 공격과 방어, 회피, 패링의 기술을 사용하며 타이밍에 따라
迷いは捨てろ。
再生が 早すぎる。
공방의 성공 유무가 결정지어지기 때문에 재빠른 손놀림과 고도의 판단력을 요구한다는 점, 소위 뒤잡기라 불리는 특수연출과 에스더와 동일한 개념의 재생력을 소모해 에이치피를 회복한다는 것 등 전투 시스템 측면에서도 닮은 점이 많이 보입니다.
楽しく なってきやがった。こいつ がここの主か。咲かせてくれよ、綺 麗な花を。
이렇듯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소울 시리즈와 흡사한 점이 많아 반다이남코 특유의 애니메이션 그래픽과 맞물려 덕후 소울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막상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소울라이크 전투 시스템은 단지 양념일 뿐 코드 베인만의 독특한 맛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연 그것은 무엇인지 오늘 리뷰를 통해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 世界 は終わ らせない。ひどい景色だろう。
코드 베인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대붕괴라 불리는 일종의 재앙으로 살아남은 인류 대부분이 흡혈귀로 변하는 세상이 찾아왔으며, 이에 흡혈귀는 피해의 대체물로 혈루를 마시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혈루를 만들어내는 샘이 점차 한계에 달해 흡혈귀 또한 종말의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クイーンに 勝利した後、突然現れ た赤い霧。あの霧の出現 によってあらゆるも のが閉じ込めら れ、シルバが君臨するレブ ナント社会 が 誕生した。
이에 차별 없이 누구나 나눠 가질 수 있는 혈루를 만들어내기 위해 안개의 감옥이라 불리는 세계를 탐험하고 있던 루이라는 인물이 혈루의 샘을 정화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주인공을 만나게 되어 함께 혈루의 근원을 찾아 떠난다는 이야기가 코드 베인의 메인 스토리입니다.
霧 の牢獄。霧に閉じ 込められた こ の世界はい つしかそう呼ばれるようになった。血を求めて危険な正気の中をを歩き回り、何度も死に戻りなが ら血涙を探していく 毎日。
프롬 소프트웨어 개발진의 의도를 추론하여 게임 세계관을 이해하는 일명 프롬뇌를 동원해야만 스토리를 파악할 수 있는 소울 시리즈와는 달리 코드 베인은 알기 쉬운 스토리 구성을 취하고 있으며 이야기의 흐름 역시 캐릭터들의 대사를 위시한 이벤트 영상으로 가득 채워냈습니다.
信 じられない。これも お前の力なのか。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손발이 오그라들 정도의 정의로운 대사와 허세가 남발하는 이벤트 영상과 함께 권성징악이라는 직관적인 스토리를 풀어나가고 있다는 점이 소울 시리즈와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 덕후 소울이라 불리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여기 있지만 소울 시리즈와는 달리 캐릭터와 이벤트를 중심으로 가시적인 형태를 구현하기 때문에 몰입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ついてきてくれ。 今は 休める場所が必要だろう。 俺はルイ。血 涙の研究をしている。よろし くな。
다크 소울 시리즈가 캐릭터의 무기 특성, 공격 속도, 연타 유무, 스태미너 등의 다양한 부분을 고려한 순간적인 판단력을 요구하며 한방 한방의 전투를 하게 되는 것과는 달리 코드 베인은 조작감을 중시한 빠른 연속 공격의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수 공격과 버프 스킬인 연혈, 연혈을 사용하기 위한 명혈 게이지를 모으는 시스템을 탑재하여 보다 빠른 조작감의 전투를 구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보다는 빠른 템포의 전투가 중심이 되며 소울 시리즈에서 맛보았던 특유의 공방 요소의 긴장감은 조금 덜한 편입니다. 코드 베인에 등장하는 흡혈귀는 블러드 코드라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고 스토리를 진행할수록 다양한 특성을 가진 블러드 코드를 입수하게 됩니다. 블러드 코드는 일종의 클래스 시스템으로 어떤 코드를 선택했느냐에 따라 캐릭터의 스탯이 크게 변화하고 특수 공격 혹은 버프와 패시브 등 다양한 스킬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入念 だな。
또한 소울 개념의 헤이즈를 소모하여 캐릭터의 레벨을 올리거나 재료 아이템 소비와 함께 아이템을 강화할 수도 있죠.
俺は周りを警戒しよ う。
피지컬이 클리어를 좌우했던 소울 시리즈와는 달리 캐릭터 육성에만 집중해도 탐색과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소울을 모으기가 어려운 다크 소울과는 달리 초반부터 쉽게 헤이즈를 모을 수 있어 캐릭터 레벨과 아이템 강화 수치를 크게 올린 상태에서 아주 쉽게 플레이를 하는 것 또한 가능하죠. 이러한 시스템은 소울라이크 장르라기보다는 제이알피지에 가깝습니다. 난관에 부딪히면 반복 전투를 통해 캐릭터의 레벨을 올린 뒤 쉽게 타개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 말이죠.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하나둘씩 동료 캐릭터들이 아군으로 합류한다는 것은 코드베인의 가장 큰 특징으로 괴물들이 득실거리는 지역을 오직 혼자서 헤쳐나가야 하는 다크소울과는 달리 코드베인에서는 이러한 캐릭터들이 유저를 보조하며 함께 싸우게 됩니다.
クイー ン計画のために、計画のために、人々 の未 来にありがとう。さあ、準備ができ次第。
선택적인 부분이지만 원한다면 강력한 동료 캐릭터와 함께 스테이지의 처음부터 보스전까지 함께할 수 있어 게임을 아주 쉽게 즐길 수 있죠. 어려운 난이도에 스트레스를 받는 유저들을 위해 탑재된 시스템으로 비록 일련의 도전을 반복하며 클리어한 후 성취감을 느끼는 소울라이크 장르 본연의 재미에서는 한 발자국 멀어지는 느낌을 받긴 하지만 게임을 보다 쉽게 즐기고 싶은 유저들에게는 좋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하나 더 탑재되어 있으니 구조 시스템입니다. 유저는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통해 최대 세 명까지 다른 유저를 파티로 초대할 수 있으며 그들의 도움을 받아 보스전과 같은 어려운 전투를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도 있습니다.
サ ポートは任せて。
다크소울과 비교당하며 이런저런 단점이 많이 지적되고 있는 게임이지만 한편으로는 생각보다 재밌다라는 평가도 많이 나오는 타이틀입니다. 다크소울과 다른 점을 기준으로 특히 그래픽과 스토리 측면에서 유치해 보인다며 선을 긋고 평가를 하는 유저들과 그렇지 않은 유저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게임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한 번쯤 플레이해볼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코드 베인 리뷰를 진행해보았습니다. 소울 시리즈가 너무 어렵거나 또는 부담이 느껴지는 분들 중 애니메이션 그래픽과 스토리에 거부감을 느끼지 않는 유저가 있다면 코드 베인을 한 번쯤 즐겨보시길 권해드리고 싶네요. 캐주얼한 유사 소울라이크의 맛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